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11월 초가 되었습니다. 그 뜻은 뭐냐? 일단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죠. 예를 들어서 악몽 미궁을 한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집어치우고, 원정대, 여기서도 아시다시피 원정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추적자 워로이, 리치, 절망의 스톤마크스로 바뀌었는데요. 제 영상들 중에 제가 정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신기한 기능도 발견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찍습니다. 뭐냐면 일러스트 로비 설정 상세 설정에서 이게 네 가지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거나 원하는 사진들을 넣어두면은 나갔다가 들어올 때마다 로비가 바뀝니다. 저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왜냐면 맨날 같은 로비만 보는 거 조금 질리지 않습니까? 나갔다 들어오면은 화면이 바뀌어요. 아, 좋습니다. 특히 메르세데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아레나에서 이제 초기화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빨리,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놓치면은 엠페러 아시다시피 엠페러 이 진입보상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왜냐? 사람들이 그냥 또라이예요. 그냥 아레나에 미쳐버려가지고 그냥 지금 벌써 <laughs> 만점이 넘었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최소한 빨리 가능한 분들은 아레나 올려서 엠페러 진입 보상을 먹는 게 좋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기사단 전쟁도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연의 쇠락과 부패라는 강림이 등장했죠. 전 아직 안 했지만 이 강림을 뉴비분들은 처음 맛볼 텐데, 아약님 이거 해야 돼요? 굳이 말하자면 하는 게 좋다. 일단은 교환소에 있는 대다수의 먹을 것들, 맛있는 것들은 뻗치기 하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걸 계속 돌아야 되냐? 업적도 깨고 교환소에 있는 것도 바꿔 먹었는데 이걸 계속 돌아야 되냐? 그거는 또 아니라고 제가 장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강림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 강림을 한 이유는 변환석을 먹기 위해서예요. 변환석은 원정대에서 나오죠. 근데 강림은 변환석이 더 자주 나오고 상위 등급의 변환석이 많이 나옵니다. 이미 장비들이 많이 있는 분들이 이걸 하는 겁니다. 뉴비들이나 아니면 초보들, 중비지만 좀 많이 에픽세븐을 오래 못했던 분들이라던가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장비가 오히려 적어요. 근데 장비도 적은데 굳이 변환석을 캐기 위해 강림을 막 무지막지하게 돈다? 그거는 개손해입니다. 차라리 그 행동력으로 토벌이나 균열을 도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결국에 이 변환석은 최종 장비 강화 컨텐츠의 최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단계가 아니라 아직 장비 파밍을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강림을 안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억지로 지옥급을 돌 필요도 없다. 만약에 안 되면은 굳이 막 인터넷에서 이런 영웅들을 넣으면 지옥급 돌 수 있다는데 이거 넣을까요? 근데 그 영웅들이 만약에 보통 안 쓰이는 영웅이고 강림에서만 쓰이는 그런 친구들이라면 키우지 마시고 제발 지옥급 도전하지 마세요. 상급 도시고 대략 다 먹을 필요도 없어요. 대충 뭐 조금 언저리만 좀 겉절이만 좀 먹고 그냥 빨리 도망가고 토벌 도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뉴비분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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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데 억지로 이거 돌다가 폐사하니까 개손해니까. 그 행동력으로 영웅 키워서 악몽미궁 가는 게 맞으니까. 이미 악몽미궁 가는 분들 어쩌라고요? 님들 악몽미궁 오래 도셨나요? 아니잖아요. 장비가 많이 없단 소리예요. 그 뜻은 적어도 90제 장비가 존나게 많아야 의미가 있다. 왜냐? 어차피 90제 장비가 없으면 변환도 못해요. 결국에는 90제 장비가 지금 존나게 많아야 된다. 지금 보시면 계속 내려도 90제 장비가 많죠. 이제 슬슬 90제 장비가 없는데 이쯤은 돼야 된다. 그만큼 많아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비분들이나 중비분들 절대 하지 마시고 고인물분들 제발 강림 좀 하세요. 제발. 변환석이 지금 이거 그냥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듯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원정대 누구 코에 붙여요. 솔직히 말해서 이 강림을 하면은 변환석이 그냥 계속 떨어지니까 행동력 나오면 무조건 강림하세요. 저는 근데 조졌습니다. 다 썼어요. 그래서 강림을 많이 못할 것 같은데 고인물 분들은 어느 정도 장비가 있는 분들은 강림을 무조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강림 덱들은 조만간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근황 토크 살짝 했습니다. 제가 좀 최근에 좀 바쁜 데다가 관리해야 될 게 좀 많아져가지고 또 최근에 또 일도, 그러니까 일이 아니라 어떤 사건이라 해야 되나? 그런 일도 있어서 좀 멘탈이 안 좋아졌었습니다. 그래서 좀 수습하느라 좀 시간이 걸렸고, 이게 좀 현타도 좀 많이 왔었어가지고 그래도 이제부터 다시 유튜브 정상 작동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